중국은 벌써 1억 회분 이상의 코로나19 백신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효과나 부작용에 대한 발표를 안 해 의문이 생기는데 중국 내에서는 오히려 미국 백신의 부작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강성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최근 중국산 백신 100만 회분을 수입한 브라질 상파울루주가 접종 개시 날짜까지 못 박았습니다. 연방보건당국의 허가도 받지 않은 상태지만 다음 달부터는 강행하겠다는 겁니다.
No estado de São Paulo, a vacinação contra o coronavírus está programada para começar no dia 25 de janeiro de 2021.
상파울루주는 이를 위해 중국산 백신 4,600만 회분을 계약했습니다. 의료진과 고령자가 우선 대상이지만 점차 4,500만 전 주민에 접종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터키와 인도네시아도 중국 시노백사의 백신 5천만 회분과 4,500만 회분을 각각 주문했습니다. 예방 효과나 부작용에 대한 공식 발표가 없는데도 세 나라에만 거의 1억 5천만 회분이 계약된 겁니다. 중국 내에서도 백신 접종을 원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哦，愿意。就是如果从，毕竟预防是唯一有效，就是说最终终止疫情再爆发的唯一有效的手段。
可能就和这个普通的流行感冒疫苗一样，我觉得我能接受这个事儿。
관변 매체는 중국 백신은 안전하다며 오히려 미국 백신의 부작용을 걱정했습니다. 중국은 6종의 백신이 최종 단계에 와 있다면서도 구체적인 시험 결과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감염자가 워낙 적어서 시험 데이터의 수집과 분석이 늦어지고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보다는 코로나19를 더 잘 통제했다고 과시를 해온 중국이 백신 개발에서는 어떤 성과를 낼지 다음 주쯤에는 결과가 나올 전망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성웅입니다.